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홍월입니다. 저 오늘 할 임무는, 오늘은 한번 정장을 입어보고, 아, 잠시만요. 바람. 자, 오늘의 임무는 여기 있는 바인야드 물주기 랭크 사십 대 하는 거고요. 예, 사람, 어, 사람은 한 명에서 두 명 그렇고요. 그 난이도는 뭐 하고 라디오는 뭐 알았어 듣고 싶은 채널 들어주시고, 저는 웬만하면 다 끄니까 설정 확인하시고 플레이를 눌러주시면은 임무가 시작됩니다. 자, 한번 가볼까. 네, 에, 습격하고 나온, 아, 습격하면서 타고 다니던 그 바로 구루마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도 마틴에게 어, 죽은 자의 시체를 보여줘야 되는 그런 임무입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가서 적의 목을 따고 사진을 찍고 임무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올라가는 길을 딱 올라가 주시면 <laughs> 사상 최고로 큰 포도밭이 보입니다. 예, 지티에이상 제일 크고요. 아, 미안합니다. 방탄차라서 제가 좀 세요. 자, 일단 빨리 갔어. 네, 삼백 미터 남았고요. 어허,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판사를 처치하십시오 라고 나오죠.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자, 이 판사를 죽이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차를 타고 위쪽으로 가시는 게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이야, 저쪽에 군사기지가 보이네요. 오, 뒤로 가지마, 제발. 자, 이쪽 사이를 들어가셔서, 잠시만요. 어, 어. 아, 군형 잡아, 군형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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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아. 자, 최대한 라이트를 끄고 가보도록 할게요.
그 판사는 한 요쪽쯤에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죽어라 이 병신 새끼! 어? 딴 놈 공격했다. 쏴봐. 나 방탄이야 이 새끼야. 아, 차에 안 타게 되는데 큰일났다. 차에 타면 조금 애매한데. 근데 꼭 초, 총으로 처치해야 되나? 안녕? 너에게 선물을 주러 왔어. 아, 안녕. 나의 선물을 받아줘. 제발. 선물을 받아줘. 아재요? 아재요. 내 총알 자꾸 피하지 마시고요. 잡았고요. 아재요, 내려봐요. 자, 판사의 사진을 찍어봅시다. 찰칵 찍었고요. 이제 마틴 마드라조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드라조 집까지 가야 되는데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마틴 마드라조 집으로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원래 그렇습니다. 쏴봐, 이거 방탄유리야. 아, 아 미안해. 에? 이제, 이제 지티에이는 구루마에 의해서 임무는 모든 게 쉬워졌습니다. 방탄 하나 사시는 순간 안전하게 차에서 총을 갈겨주시면 임무는 아주 화끈하고 쉽게 깰 수 있어요. 근데 그건 꼼수라는 사실. 아니시면은, 아, 인서전트, 인벤, 뭐 이런 그런 차 위에 소총 달린 차 그거 타갖고 죽이셔도 되고요. 뭐 아니면은 뭐 아니다. 자리 자꾸 바꾸면은 좀 목표물을 빨리 못 쫓아갈 수 있으니까, 예, 구루마 사세요. 구루마 짱입니다. 미니건으로 앞 유리에다가 어, 타고 있는 운전수를 노려도 쏴, 아니, 노리고 쏴도 안 죽어요. 왜냐고요? 강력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구루마 사시는 걸 추천하고요. 인서전트도 뭐 거의 추천할 만합니다. 강력하고요. 총이 셉니다. 어, 잘못 들어갔다. 자, 이제 이 차를 타고 만들어져 집으로 가면 완벽해. 기쁨 만끽하고 있군 하면서 들어갑니다. 정말 나쁜 놈이에요. 자, 만 달러랑 만 천삼백팔십 알피, 약 그 정도였고요. 천팔백이었네요. 예, 좋아요나 뭐 아무거나 눌러도 이제 돈을 안 주기 때문에, 예, 탄약 한번 구매하고요. 계속하기 해서 자유 모드로 가주시면 이번 임무도 끝나는데, 이거 다음 작업 투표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랜덤으로 하시면은 자기가 서 그 뭐 랜덤 임무가 되고, 뭐 요즘 이제 이거 새로 고침 하셔도 거의 다 임무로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새로 고침을 하면은 이상한 뭐 레, 레이싱이나 뭐 그런 게 나오고, 새로 고침 안 한 상태에서는 모든 임무가 있습니다. 거기서 임무 하나 선택하셔갖고 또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유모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빨리 눌렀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머, 넘어와 버렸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딜 가리키니? <laughs>